다르지만 같아요. 신나게 달려 놀이터에 도착했어요. 마이클이다. 안녕, 마이클.
안녕, 투덜아. 내 동생 쌤이야.
쌤, 반가워. 여긴 내 동생. 투정아, 인사해야지. 부끄러운가 봐.
괜찮아.
투정아, 왜 마이클과 쌤에게 인사 안 했어? 투정이는 부끄럼이 많지 않은데 오늘따라 왜 이러는 걸까요? 투정아, 왜 그래?
조금 이상해. 나랑 얼굴색도 다르고 이름도 이상하게 말하고.
외국인이라서 그런 거야.
외국인이 뭐야?
유치원 영어 선생님처럼 다른 말을 하는 사람이야. 투정이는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유치원의 영어 선생님?
선생님 만나면 이상해?
아니.
또 누가 있을까?
스파게티 식당 요리사 아저씨. 오빠랑 응원했던 농구선수 아저씨. 우리나라에 외국인이 참 많구나.
우리나라는 다양한 문화를 가진 세계인들이 함께 모여 사는 다문화 국가랍니다.
응, 요리사 아저씨도 농구 아저씨도 우리 이웃이고 친구인 거지?
맞아. 친구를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하지?
안녕, 나는 투정이야.
안녕, 투정아.
안녕, 투정아. 반가워.
반가워.
일곱 빛깔 무지개처럼 서로 어울리며 살아가는 우리는 다문화 국가입니다.